안녕하세요, 매술남입니다. 오늘 찾은 곳은 안산에서 제일 유명한 선술집이자 좋은 퀄리티의 사시미를 자랑하는 이자카야 춘을 방문했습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분명 동영상으로 찍어놨는데 증발해서 사진으로 대체한 춘의 메뉴판이다. 첫 장에는 주문과 동시에 조리한다는 설명이 나와 있고, 다음 장에는 사시미를 주력으로 하는 것답게 사시미에 들어가는 해산물의 종류와 추천 메뉴가 적혀있다. 첫 주문은 준비된 모든 사시미의 종류를 먹을 수 있는 사시미 중을 주문했지만 1시간 정도가 걸린다는 말을 듣고 모듬 사시미 소와 메로구이를 주문했다. 개같은 코로나로 인해 영업을 오후 10시까지밖에 못해 배달까지 하고 계시니 주문이 밀리는 것도 한편으로는 이해가 갔다. 이자카야답게 여러가지 사케를 보유하고 있었으며 제일 중요한 소주는 4,000원이고 마지막 장에는 원산지 표기가 되어 있다. 오랜만에 들린 춘의 기본 안주다. 일본식 메추리알 곤약조림과 얇게 슬라이스 친 토마토를 소스에 담가놓은 안주인데 무슨 소스인지는 모르겠다. 새콤달콤한 게 마요네즈를 살짝 곁들이면 토마토와 아주 잘 어울린다. 토마토 위에 뿌려진 각종 가루들도 자주 접하는 향이 아니어서 매우 특색 있었고 메인이 나오기 전 입맛을 돋구게 해주는 간단한 안주로도 매우 좋았다. 시원한 안주가 필요해 시킨 크림 생맥주다. 가격은 4,000원이고 솔직히 위에 크림은 필요 없지만 보기에도 좋은 떡이 먹기에도 좋다고. 하지만 나는 맥주로 가득 찬 게 더 좋다. 소주를 한잔하고 먹는 생맥주는 가뭄 속의 단비와 같다. 그리고 맛소금과 시치미도 테이블마다 준비되어 있었고 직수입인가? 다 일본어로 써 있었다. 나왔다. 메로구이다. 위쪽에 크림 소스를 올린 샐러드와 메로의 느끼함을 잡아주는 초생강과 할라피뇨가 있었으며 솔직히 춘에서 메로구이는 처음 시켜봤는데 많이 놀랐다.
이거는 우리 몸통살인 것 같다. 목살 우리가 먹는 좀 저렴한 목살이 아니고 비싼 부위 같아.
가격은 보통 선술집에서 파는 가격과 비슷한 22,000원 정도이고 가격 대비 양이 많은 건 아닌데 목살 부위가 아니라 몸통살이 나오더라.
안 먹어본 부위야. 손 대도 되는데? 손 안 돼?
목살 부위 쪽보다 몸통살이 약 2배 정도 비싸다.
내가 이거 기름에서
인터넷으로 메로를 자주 주문해서 먹다 보니 알게 됐는데 가성비를 생각해서 항상 목살 쪽으로만 주문을 해서 먹었고 몸통살은 처음 접하게 된 날이었다.
막 해도 돼? 막 알아.
그리고 맛 표현은 대장님께 부탁드려보았다.
무슨 맛인지 설명해 주세요. 무슨 맛이에요?
메로맛.
메로 맛이야 그냥?
그렇다고 한다. 죄송합니다.
어두워서 잘 안 잡힌다.
제가 맛을 표현해보자면 생선 최대 단점인 비린내가 거의 거의 없다.
아, 예, 알겠습니다.
그리고 가시도 정말 거의 거의 없다. 껍질 부분은 굉장히 크리스피하고 살 부분은 폭신폭신하면서 굉장히 부드러우며 기름기가 많은데 느끼하다고 생각되기보다는 고소하고 달달한 풍미가 더 많이 느껴진다.
역시 기름져 메로가.
종합해보면 생선인데 손질할 필요 없이 먹기 편하고 맛까지 좋으니 안주로서의 메로구이는
기름지고.
부위가 우리가 집에서 먹던 거랑
정말 top tier가 아닐 수가 없다. 메로를 먹다 보면 가끔 방송에서 외국인들이 한국 생선구이의 단점이 가시를 발라먹는 거라고 얘기하는데 오늘만큼은 약간 동감이 간다. 이 영상을 만들면서 메로라는 말이 우리나라 말인지 일본 말인지 궁금해서 네이버에 검색을 해봤는데 메로라는 말 자체가 일본 말이었다.
감사합니다.
한국말로는 비막치어, Patagonian toothfish, 이빨고기라고 불리고 농어목
맛있다, 메로.
시켜 먹으면 양도 엄청 많이 주는데?
남극 암치과의 바다 물고기라고 설명돼 있었다.
요 부위는 어딘지 부위인지 모르겠어.
어우씨, 더럽게 어렵네. 그리고 이 녀석은 매우 춥고 깊은 곳에서 생활하는 생선이기 때문에 맛이 없을 수가 없다. 춥고 깊은 곳에서 살수록 지방을 축적해놓고 살기 때문에 더 맛이 좋다고 한다.
카더라까지는 아니고 나름 열심히 유튜브를 시청한 결과다. 그리고 실제 원물은 이렇게 생겼으며 임창정이 부릅니다. 날 닮은 너. 조금 느끼해서 마지막 남은 토마토와 마요네즈를 살짝 올려서 삼합으로 먹어봤는데 마이짱. 모듬 사시미 소자다. 인테리어가 굉장히 어두운 분위기라 영상이 이쁘게 안 나와서 너무 속상하다. 촬영할 때 폰으로 촬영하는데 확실히 폰은 렌즈가 작으니 빛이 없으면 화질이 급격히 떨어진다. 아직은 카메라까지 구비해서 영상을 만들 때가 아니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만 양해를 부탁드리겠다. 모듬 사시미 소자에 있는 사시미 구성은 메뉴판에 나와 있는 껍질을 모두 벗긴 회와 마스카와 한 참돔 두 가지, 연어, 참치, 적신, 아캄이라고 불리는 부분, 찐 전복, 문어, 농어, 고등어 초조림이 모두 있었고 추가로 흰다리 새우로 보이는 새우 두 점과 숭어로 보이는 회가 있었는데 이 점은 확실하지 않으니 한 번 더 확인해 보겠다.
심해사바 같아.
빠진 게 있는지 모르겠지만 총 9가지 정도의 구성에 가격은 32,000원.
와사비.
이 정도면 가성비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한다.
아, 여기다 줘?
그리고 회 맛이라는 게 나는 숙성회보다는 활어의 탱글탱글한 식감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자카야에서 먹는 회는 별로 좋아하지 않는 편인데 춘만큼은 제외다.
여기는 와서 먹어야 맛있어.
식재료를 어떻게 보관하고 다루는지는 눈으로 보지 않아 모르겠지만 숙성의 감칠맛이라는 걸 알게 해준 곳이고 실제로 다찌에서 먹을 때 손질하시는 걸 직접 본 적이 있는데 오로시를 해놓은 회를 한 점 한 점 정성스럽게 떠서 접시에 올려놓는 걸 직접 보시면 음식에 대한 애정과 실력이 정말 남다른 걸 느낄 수가 있다.
배달도 먹어봤는데 와서 먹는 게 훨씬 맛있네. 이것부터 먹어볼까요? 이게 뭔지는 모르겠다.
이곳은 보통 문을 열자마자 얼마 지나지 않아 대기가 생겨서 쉬지 않고 일을 해야 하는 곳인데 응대 부분이나 서비스에서도 부담스럽지 않게 친절한 곳이고 목이 쉬어라 외치는 접객 멘트도 굉장히 인상적이었다.
먹어말. 개인적으로 숙성회를 생각하고 있고요. 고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그리고 예전에는 안산에만 두 곳이 있었는데 이런 시국에도 안산 본오동 그리고 시흥
파는 데서 맛있어.
하나 먹어보자.
백옥과 부천 중동에도 분점이 생긴 걸로 봐서는 사람들의 입맛은 거짓말을 안 하는 것 같다.
맛을 볼게요.
장사가 잘 되는 곳은 맛이던 분위기던 장사가 잘 되는 이유가 있다고 생각한다. 다만 다른 분점들이 일반 체인점처럼 한두 달 일을 배워서 차리는 게 아닌 1호점이나 2호점에서 제대로 음식을 배워 차리는 곳이었으면 좋겠다.
살짝 찍어서.
오늘도 맛있는 안주를 만들어주신 춘 2호점 셰프님들께 정말 감사드리며 잘 마셨습니다. 이 뒤에 영상부터는 현장에서 먹고 떠드는 영상입니다. 자막도 열심히 달아봤습니다. 뒤에 영상까지 봐주시면 참 감사하겠지만 지루하신 분들은 9분 43초로 순간이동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솔직히 잘 모르겠다. 숭어 같은데?
시작합니다.
이거는 전복 같아. 전복 아니야?
어디 있었어?
여기 숨어 있었어. 두 절음.
아, 맞아. 어, 맞아.
전복 맞지?
이 어두워서 잘 안 보인다.
전복 한번 먹어볼게요.
익힌 거랑 괜찮아.
찐 전복.
그 찐 거는 맛있어.
전복 맛있다. 우와. 이거 와사비 상강인가 봐.
매워?
와사비 엄청 매워. 우와. 이거, 어?
근데 우리 메로부터 먹어야 돼. 메로부터 먹어야 돼. 식잖아.
메론의 슈가도 맛있더라고 나는.
설명을 해줘. 무슨 맛인지. 껍데기는 쫀득쫀득하고 진짜 약간 살짝 질긴 맛? 아무튼 그게 근데 회랑
껍질은 쫄깃해. 얘가 원래 회가 쫄깃한 회는 아니잖아.
그 참돔 자체가 살성이 쫄깃한 회는 아니지.
맛있는데?
<laughs>
근데 와사비가 너무 매워.
아, 나 진짜 잘 못 먹는 시메사바.
그거 먹지 말지.
장난 아니야?
아니, 그 정도는 아니야. 난 괜찮아.
난 지금 이게 그 생강 갈은 건, 아니 생강 다진 건가? 이게 있어갖고 이걸 한번 먹어보려고.
마늘 아니었어?
이거
생강이야?
마늘이면 어떡하지? 몰라. 내가 느끼기에는 생강이었어.
도전해봐.
도전해볼게요. 제가 진짜 시마사바 못 먹거든요, 제가.
쇼텐보다는 괜찮아.
아, 카메라 하나 사야겠다. 초점 너무 못 잡는다.
손 탓을 해.
어?
손 탓을 해, 손.
뭐 생강은 맞고. 와, 와, 세다. 그나마 생강이 좀 많이 잡아주는데 역시
무슨 애 있었어?
레몬 갖고 왔어요.
여기 더 큰 애 있어.
어? 아이, 근데 나는 그건 좀 그렇고 살짝 잡내 날리기 위해서 살짝만.
더 큰 애 있어. 빨아 먹지 말고.
방금 먹을 때 안주를 안 먹어서 입에만 살짝 대고. 뭐 얼굴 안 나오지?
안 나와. 그래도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그래도 안 나와. 딱 여기 성만 나와.
이번 편을 마지막으로 안산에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이자카야 세 곳 탐험은 모두 끝이 났습니다. 요리류가 장점인 쇼텐 베이지와 야키도리 전문인 이자카야 켄지, 마지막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사시미가 최고인 이자카야 춘까지 안산이나 근교에 계시는 분들은 꼭 한번 가보시길 추천드리고요. 아직 제가 모르는 더 좋은 곳이 있으면 후다닥 달려가 보겠습니다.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잘 마셨습니다.